자, 요 앞에 보이는 어, 저곳이 장고도입니다. 장고도. 장고도. 어, 지금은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어, 앞을 이렇게 제대로 볼 수가 없어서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 어, 장고도 들어가기 직전에 어, 작은 어, 섬도 어, 보입니다. 음. 지금은 안개가 어, 많이 껴 있어서 어, 상당히 어, 배도 안전 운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음. 아까 우리 그 대천항에서 출발을 하면서 보았던 그 빨간 배, 빨간색 배가 아, 이 일반 어선이군요. 어, 일반 고기 잡는 어선, 어, 아니면은 어, 낚시 어선 어, 좀 보입니다. 어, 음, 아, 이, 이 삼성 배는 이렇게 장고도까지 들어와서 이렇게 물건을 실어다 주는군요. 아, 하여튼 서비스가 대단합니다. 어, 장고도도 보니까 섬이 좀 큰 편이에요. 음, 이렇게 쭉 섬을 보니까 좀 큰 편입니다. 안개 때문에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은 그래도 저렇게 섬이 좀 큰 편인데, 어, 대체로 그래요. 저 아까 삽시도도 그렇고 이 장고도도 그렇고 어, 고대도도 마찬가지겠지만 생각만큼 주민들이 그렇게 많이 살지는 않습니다. 음, 제가 알기로 이 장, 아까 삽시도가 어, 한 삼백여 명? 그 다음에 장고도가 한 이백여 명? 이쯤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어, 얼핏 본 것 같은데 정확한 건 아닙니다. 혹시 어, 정확하면, 정확한 것 있으면 어, 제가 한 번 더 어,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이 장고도도 앞에 보니까 이제 어, 뭐 공사를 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대체로 보니까 장고도 이쪽 항에 어, 배가 돼 있는 이곳은 좀 아직까지 조금 개발이 조금 덜 된 지역인 같습니다. 음, 어, 이쪽 선착장 말고 또 다른 선착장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아직 그 선착장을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지금 여기 선착장을 본 바로는 음, 조금은 아직 개발이 덜 된 상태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장고도 내리세요.
음.
장고도 내리세요.
장고도 지금 사람들 내립니다. 어, 아까 삽시도마다는 사람이 어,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음, 여기가 주민들이 사는 마을 쪽은 아닌 것 같고요. 어, 아마 이쪽에서 저렇게 차 가는 방향 있죠? 이렇게 쭉 가서 아마 저쪽 코너를 돌아서 아마 그쪽이 마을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어, 어, 삼성차가 저렇게 가고 있는 거, 음, 짐을 싣고 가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음. 어, 저기도 벌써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저 두 분도. 음, 조금 어, 손으로 들고 다니는 그런 장비들로 아, 장고도에 유튜브 방송을 하려고 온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가 장고도입니다. 장고도. 어, 저 앞쪽에 저쪽에 저기 보면은 저 차, 요 승용차 뒤편 보면 장고도라고 어, 간판이 붙어 있죠. 그러면 장고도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고 나중에 이제 고대도 이제 마지막 코스입니다. 고대도 들어갈 때 또 한번 방송하겠습니다.